뭐 달라졌지 않아요?
머리가 많이 길었죠?
<laughs>
머리는 도대체 무슨 바지를 나일론 바지를 입고 와가지고 다리에 땀 차고로. 이 여름에.
간지. 죽, 간살 간죽.
방금 전까지 집에 간다 했음. 바지 바꿔 입는다고.
아, 개덥.
부츠 같은 걸 좀 들고 다녀야 되는데. 예쁘다 아니야? 소드? 카라가 예쁘지 않아?
사. 너무너무 덥지만 그래도 사람이 빨리 빠진다고 하니까.
먹고 좀 찍어도 되나요?
네. 아, 이게 이번에 그 대구를 상징하는 마이멜로디군요. 아니에요?
키링입니다. 키링.
키링까지? 아, 이게 큰 마이멜로디랑 작은 마이멜로디. 아, 볼펜. 오, 와. 아니요?
맞습니다.
너무 귀여운데? 너무 귀여워. 와! 와, 이거 예쁘다.
귀엽다.
어?
진짜 땀복 아닌가요?
손 한번 넣어보실 분, 바지 안에. 바지 안에 손 한번 넣었다 뺄 사람. 안에 열대기후. 골라봐. 친구 바지 속에 내 손, 내 바지 속에 친구 손.
역겨운 말 하지 마.
뭐가 더 나아? 넣어봐봐. 진짜 습해.
아니 싫다고!
진짜 습하다고.
보기만 해도 습하다 나 지금.
그러니까 넣었다 빼보라고.
왜 손까지 넣어야 되는데?
아니, 이길 거라 생각이 아니라 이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아니, 이제 지면 안 돼. 우리 지금 11인가 그래.
아니 근데 우리 늘 그런 마음가짐으로 응원하긴 해.
아니, 어제 전북이 이겨서 전북 11 해가지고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된다. 아자, 아자, 아자! 이게 여러분, 이게 근본이거든요. 반찬이에요.
노래가 겨울 노래가 나오네.
김씨야.
아 배불러. 배불러.
어.
여자분이 아까 지금 가지러 갔는데 기다려.
아, 아니요, 아니요. 퍽퍽한 입안에 가뭄이 찾아옵니다. 괜찮고요. 오늘은 꼭 이겨야 되거든요. 그냥 꼭. 오늘 지면 짐 싸서 다들 돌아가십시오.
어디로?
저거 뭐야? 저쪽 골키퍼 장갑 너무 크지 않아? 어머, 저 반칙 아니에요?
아니 유독 하얘.
장갑 저렇게 큰 거 해도 돼?
아, 안 되지, 반칙이지. 그냥 때깔이 국대야, 때깔이.
그냥 국대. 걸어 다니는 것부터가 국대.
어, 때깔 국대 때깔.
야, 2번 위에 국대 황재원 이렇게 박아야 돼, 마킹을.
어.
저렇게 안 들어가도 박용우가 미친 듯이 뛸 때 가슴이 뭉클해.
재현씨, 재현씨, 우리 유튜브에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이 많으니까.
보면 자존감 올라가는데. 그러니까 우리가 자존감 지킴이구만.
아니, 습기 가득이야.
까맣게 나올 듯. 저 못 막는 꼴이었어.
으로 어디에서 득점 1위라 했어.
대구의 새로운 하늘빛의 주인공 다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굴에 습기 완전.
탈! 로!
아, 진짜 웃기다.
이거 나야.
아, 여기
이거 너야.
밑에 아이디가 있네. 명함 홀더는 여기로 주문해주세요, 여러분.
진짜로? 나 한 번도 안 해봤잖아.
갑자기 대박나. 아, 맞네. 진짜야?
어.
야, 개쩔어, 대박 나이트.
오?
야, 레게? 어! 어! 어!
어?
어이, 어이, 대구FC! 대구FC! 대구FC!
아이씨, 박자가.
박자, 박자! 대구, 본인도 박자를 못 맞추시는데.
관계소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함장 랩한다, 랩해. 역시 아나운서는 다르네. 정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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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진.
계속해서 이번 무대가 나오고
이탈로, 이탈로.
뭐해? 와우!
함더, 함더, 함더. 아, 미치겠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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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! 분위기 어때요? 후반전 분위기 어때요?
좋아요!
사람들이 다 일어났다고요, 지금.
재밌어요!
아, 후반 분위기 미쳤다.
이게 세지야.
우리도 쿨링 브레이크.
세지 몸싸움 많이 늘었네.
자식.
방금 팍 차서 뺏은 게 세지야 진짜.
아,
아, 심장 뛰네. 진짜 박세지.
할머니 맞다고요.
세진아. 여기서 먹히면 진짜 집에 가자. 짜증난다. 아까 전 그 폭발력은 다 어디로 갔냐고. 가슴 주지 마라. 아, 진짜. 아니, 아무도 없냐고 진짜로. 뛰어 뛰어 끝까지 뛰어. 왜 다 열어주냐고. 아, 진짜. 눈을 뜨던 감던 빨리 좀 해라 진짜.
또 계속해서 함께 응원해주신 팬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. 선수단 차렷 인사.
이거는 진짜 이거는 슬픈 감정이 아니야.
왜 나는 대구에 태어나서.
일단 안녕.